근데 이번에 저 만나서 도전도 한번 해보고 하니까 재미도 있고 새로운 운도 생길 것 같고 그런 좋은 감이 있습니다.
내가 변해야지 주변에서 나를 변화시켜주진 않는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오늘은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우리 여기 토론토에 계시는 이장원 회계사님의 스타일링을 제가 오늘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자, 간단하게 우리 이장원 회계사님의 소개를 듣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일단 토론토에서 지금 회계사로 있는 이장원입니다.
본인의 나이는요?
지금 40 됐고요.
현재 미혼이시죠?
네, 지금 미혼입니다.
오케이. 그러면 이렇게 스타일 체인지 하는 거에 한번 도전해 보시기로 결심하신 계기가 있으신가? 왜냐면 이 유튜브에 나오는 게 사실 쉽지 않거든요.
새로운 시도라고 생각하고 저 항상 새로운 거 좋아하고 사람들이 항상 저보고 세련되지 못했다고 하는데 한번 이번 기회를 <laughs> 들어서 세련돼 보고 싶어서 한번 요청하게 되었습니다. 네.
네네네. 왜냐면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사실 멋있게 자기를 가꾸는 게 쉽지 않거든요. 정말 그쪽에 관심이 있지 않는 이상. 그런데 남자들은 사실 헤어컷하고 옷만 조금 잘 입어도 얼마든지 효과적으로 바뀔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우리 이장원 회계사님을 위해서 헤어스타일 미용실도 예약을 해놨고요. 그리고 또 쇼핑도 같이 가서 좀 어울리는 옷도 좀 제가 골라드리고, 또 무엇보다 멋있게 프로필을 찍어서 카톡에 올리시면 많은 여성분들에게 <laughs> 또 구애가 올 수 있도록 좀 멋있는 프로필을 만들어드리는 과정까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긴장하지 마시고요. 오늘 변하실 준비 확실하게 해주세요.
네, 지금 준비됐습니다.
네, 좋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할게요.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오랜만이에요. <laughs> 처음 와보네, 여기.
그러게요. 가까운데.
네, 가까운데.
오시지.
오케이. 우리 여기 이장원 회계사 여기 3층에 계신 근무하시는데 처음 여기 오셨다고.
잘 모르세요, 사람들이?
우리 여기 줄리아나 씨는 헤어 디자이너인데 오늘 저도 처음 한번 실력을 보도록 할게요. <laughs> 우리 일단 헤어컷도 좀 멋있게 해주시고 오늘 프로필 사진도 찍을 거거든요. 그리고 약간 메이크업도 조금 해주실 수 있어요?
연장이 없는데? 눈썹만 제가 좀 연장을.
네, 눈썹 좀 정리해 주시고 우리 줄리아나 씨가 보기에 좀 멋있는 요즘 좀 스타일로 잘 해주세요.
온지 오래되셨어요?
선크림.
선크림이요?
예.
아, 그냥 별로 안 발라요, 저는.
바르세요? 별로 안 발라요?
네.
평소에도 항상 바르고 다니시면 피부가 좋아져요. 남자분들이 의외로 선크림 많이 안 바르시더라고요.
아주 깔끔하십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우, 시원하다. 사진은 이따가 뭐 그냥 야외에서 그냥 몇 장 찍으려고요. 요즘은 날씨가 좋으니까. 야, 어때요? 안경 쓰고 보니까?
좀 어색해요.
근데 머리를 이렇게 하니까 되게 프로페셔널해 보여요.
네.
진짜 여기다가 수트 입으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아, 남자는 진짜 머리가 90이야, 90. 머리가 다 했어. 머리가 다 했어.
이 머리를 어떻게 좀 배워야 될 것 같은데 안 되는 방법을.
연습해봐요.
네, 한번 해볼게요.
네. 근데 본인이 이 스타일이 마음에 드시는지.
좀 좋아요. 어색한데 깔끔해요. 그런 느낌 알죠?
안 해본 스타일이니까 어색한데 깔끔하고 좋으네. 자, 자라 매장에 들어왔습니다. 여기는 페어뷰 몰에 있는 자라 매장이고요. 여긴 남성복, 또 저쪽은 여성복이에요. 오늘 스타일링을 위해서 어떤 옷을 입어볼지 좀 천천히 골라볼게요. 제가 보기에 자라가 정말 소재도 좋고 가격도 좋고 가성비는 정말 최고인 것 같아요. 좀 마음에 드는 스타일이 있는지 보셨어요?
아, 네, 뭐, 다, 사실 그냥 다 마음에 드는.
<laughs>
색깔별로 좀 사면 안 될까요? 스타일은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색깔별로? <laughs> 예쁜 걸 골라야죠. 자, 골라보도록 할게요.
사실 처음 해봤어요.
이런 스타일 처음 입어봤죠. 여자들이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이게. 근데 이제 이거는 좀 일할 때 입으시기에 좋아요. 자켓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이거 벗으면 안에도 이렇게 있어서 좀 업무적으로 일하실 때 프로페셔널한 느낌이 들어요. 근데 데이트할 때는 좀 나이 들어 보일 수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근데 뭐 무난하게 40대, 50대를 다 커버할 수 있어요. 30대도. 네, 좋아요.
오케이.
이렇게 입을 때 괜찮다. 캐주얼 하면서 자켓은 이렇게 입고 벗어도 되고 입어도 되고요.
네.
또 아까 셔츠만 입었을 때는 단추를 하나 풀으신 다음에 바지 바깥으로 셔츠를 빼셔도 되고, 이렇게 자켓을 입으실 때는 단추를 하나 끝까지 잠그시고 그 다음에 셔츠를 바지 안으로 넣으시고, 그리고 신발은 뭐 운동화 신어도 되고요.
네.
로퍼 신으셔도 되고 구두도 나쁘지 않아요. 좋아요. 한번 보세요, 거울로.
좀 다 보고 있어요. 그거 괜찮은데? 좀 좋은데요?
멋있다. 자, 옅은색 베이지 자켓에 약간 톤 on tone의 베이지 바지, 그리고 안에는 다크 네이비에 약간 니트 느낌의 셔츠를 입었습니다. 좋아요. 한번 거울로 다시 한번 보세요. 어떤 것 같아요?
좋은데요?
좀 낯설죠? 이렇게 밝은 색깔을 입은 게 좀 낯설긴 한데 그래도 굉장히 여름스러우면서 또 위아래 같은 걸로 돼 있으면 약간 키가 커 보이는 효과가 있어요. 이렇게 입어도 괜찮네요. 이 베이지색하고 라이트 블루하고 되게 잘 어울리는 궁합이거든요. 안에다가 다크하게 입어주니까 이 세 가지 톤을 아주 잘 어울려요. 마음에 드세요?
네, 마음에 들어요.
다시 한번 거울로 한번 보세요.
깔끔한데요?
깔끔하죠? 근데 본인이 평소에 입고 다니실 수 있겠어요? 이렇게?
평소는 아니고 그냥 <laughs> 어디 갈 때?
오케이, 좋습니다. 안에 블랙을 두 개 다 다크한 걸 입으니까.
밝은 색은 좀 부담스러워요.
밝은 색은 좀 안 입어보던 컬러라 좀 부담스러우시죠? 좋으네요. 진짜 자라 옷이 잘 맞아요. 근데 안에 여기다가 아까 입었던 그런 셔츠 스타일도 입으셔도 되거든요. 이렇게 위아래를 같은 톤으로 입으시면 키가 커 보이거든요. 위에 라이트한 마 소재의 자켓하고 아래는 진 느낌이 나는 베이지 바지에다가 안에 블랙으로 이렇게 입으니까 좋으네요. 근데 티셔츠를 빼서 입으시면 좋아요. 자켓과 카라가 없는 옷을 입을 때는 이렇게 빼시는데 그렇게 빼지 마시고 한번 접어서 그렇게 하시고, 이게 만약에 계속 흘러내리잖아요.
네.
그럼 얘를 한 반쪽만 여기다 넣어요. 이 앞쪽에 요만큼만 바지 속에다 넣고 옆은 빼고, 그러면 안 빠져요. 어우, 예쁘다, 예뻐. 어우, 세상에. 남자는 정말 옷만 잘 입고 머리만 하면은 어우, I love it. 멋있습니다. 자, 한 손을 뒤에 주머니에다 이렇게 꽂아보세요. 이렇게 위아래 밝은 색깔로 입어보니까 어때요?
생소하긴 해도 재밌고 쉬워 보여요.
여기다 벨트를 매면은 또 괜찮아요. 운동화랑 이렇게 신으니까. 만약에 자켓을 입으신다면 좀 진한 색깔 자켓을 입으시면 돼요. 한번 베이지색 자켓 한번 입어보세요. 아, 입어도 괜찮다. 밝은 색이 잘 소화하세요. 와, 완전 멋쟁인데? <laughs> 자, 소매를 다시 한번 한 단 걷어서.
그래요?
이렇게 입어도 예뻐요. 좋아요. 이렇게 입어도. 자라 옷은 정말 이 나이대에 관계없이 소화할 수 있는 디자인, 그리고 소재, 그리고 부담 없는 가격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오랜만에 이렇게 자라 매장에 와서 남자의 옷을 골라주고 또 사람이 옷을 어떻게 입느냐에 따라서 변신하는 모습을 보니까 와, 역시 사람은 좀 불편하더라도 좀 안 입어봤던 옷, 그리고 좀 새로운 디자인, 새로운 칼라 도전을 해보는 것이 외모 관리, 자기 관리 하는데 큰 도움이 되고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멋있어지면은 다른 사람이 좋은가요? 본인이 가장 좋죠. 그리고 주변에서 엄청나게 많은 칭찬하고 변화된 모습에 주변 사람들이 다 한마디씩 또 좋은 말을 해주기 때문에 자존감 쭉쭉 올라갑니다. 너무 비싼 브랜드로 사서 옷을 사치스럽게 입는 것이 아니라 좀 실용적인 브랜드에서 실용적인 가격으로 여러분들 스타일에 맞는 옷 몇 벌만 구비하시면 한 2년 입으시고 또 새로운 옷으로 또 몇 벌만 구매하시면 훨씬 더 멋쟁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아요. 우리 이장원 회계사님은 오늘 이렇게 많은 옷을 구매를 하시는데요. 이따 이 옷을 입고 한번 프로필 사진을 찍어보도록 할게요. 근데 오늘 산 옷은 유행을 특별히 타지 않기 때문에 오랫동안 입으실 거예요. 어떤 거랑 매치해도 다 무난한 옷들로만 샀습니다. 우리 남자들도 코디하는 걸 어려워하시기 때문에 제가 쉽게 코디할 수 있는 옷으로만 골라드렸어요. 어떠신가요, 오늘?
대만족입니다.
<laughs> 아니, 자라를 처음 오셨다니까 제가 참. <laughs> 옷이 정말 소재가 좋고요. 가격도 부담 없어요. 이 정도면은. 오늘 840불을 지출을 <laughs> 하시네요. 그래봤자 한국 돈으로 뭐 한 90만 원 정도인데 지금 옷이 몇 벌이야. 와, 나쁘지 않은 거야. 한국에서는 자켓 하나도 20 몇만 원? 30만 원 그 정도 하죠. 변화와 도전은 저는 좋아합니다.
저도 변화 도전 좋아합니다.
사실은 이런 용기를 내는 것부터가 이미 변화가 시작된 건지도 몰라요.
아, 그래요?
왜냐면 특히 회계사라는 직업은 되게 보수적이고 노출을 싫어하고 그런 직업인데, 아, 내가 이런 도전도 한번 해보겠다라고 용기를 낸 것도 어떻게 보면 운이 바뀌려고 하는 시작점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런 도전을 하니까 저랑 이렇게 만나는 기회도 생겼고 또 이렇게 스타일 체인지도 한번 해보고 그러면서 또 다른 기회가 또 생기고.
맞아요. 직업 성격상도 그렇고 제 성격상 옷에 대해서 별로 신경을 안 쓰거든요. 근데 이번에 좀 만나서 도전도 한번 해보고 하니까 재미도 있고 새로운 운도 생길 것 같고 그런 좋은 감이 있습니다.
내가 변해야지 주변에서 나를 변화시켜주진 않을 것 같아요. 자, 이장원 회계사님, 오늘 이렇게 스타일링 해보는 도전 하시고 나서 소감이 어떠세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좀 새로운 운이 좀 따를 것 같네요.
본인의 스타일이 before하고 애프터를 보시니까 어때요?
Before는 약간 좀 제가 봐도 좀 촌스러웠고 <laughs> 애프터는 세련돼 보입니다. <laughs>
<laughs> 자, 머리의 중요성과 옷의 중요성을 이제 좀 아시겠죠?
내 머리 하나가 참 사람을 많이 바꾸는 것 같아요.
그럼요. 인물이 더 훨씬 살아 보여요. 저는 회계사님이 이렇게 잘생기신 분인지 잘 몰랐어요. 그동안에 이 잘생김을 감추고 다녔던 거예요.
코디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laughs>
<laughs> 우리 LizTV 시청자님들에게 한 말씀.
변화하시는 거 <laughs> 두려워하지 마시고요. 한번 시도해보세요.
<laughs> 연애와 썸이 있는 곳 글로벌 줌미팅 힐링카페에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미혼, 이혼, 사별, 전 세계에 계시는 한인분들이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 오시면요, 한 달에 4번의 줌미팅을 통해서 나와 비슷한 나이대 그리고 나와 비슷한 처지를 싱글들을 만나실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소개팅 앱은 위험하다, 결혼정보 회사는 비싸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 저희 힐링카페로 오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